안녕하세요, 옥한돌입니다. 오늘이 제 데뷔 십 주년인데요. 안녕! 어, 제 데뷔 십 주년을 기록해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뭐 이런 영상 촬영에 익숙해져 보려고 하는 것도 있고요. 어, 지금으로부터 딱 십 년 전에 이천십사 년 오월 십칠일 밤 열 시에 제 데뷔작인 포괄레인저가 런칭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싸움기, 이십이 년 불멸의 투기까지 해서 십 년 동안 대충 사백여 회차를 그렸더라고요. 이렇게 작품을 계속 연재할 수 있었다는 게 참 다행이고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십 년 전, 음, 제가 기대했던 십 년 후의 모습은 어, 부와 명예를 거머쥔 뭐 엄청난 슈퍼지존 작가가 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뭐 평범하게 무난무난한 성과와 일만 하면서 재미없게 살았었네요. 그래도 작가라는 직업을 계속 지키면서 먹고 산 것에 대해서는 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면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얻은 게 있다면은 건강, <laughs> 건강입니다. 운동을 꾸준히 한 지 올해로 벌써 구 년 차인데 저는 제가 이렇게 운동을 열심히 하며 살게 될 줄 몰랐어요. 뭐 그렇다고 제가 운동을 막 잘하는 거는 아니고 그냥 꾸준히 했다는 것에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원래 작가는 아픈 게 기본 설정 값인데 저는 이제 십 년 차임에도 불구하고, 어, 일하면서 아픈 곳이 없습니다. 어, <laughs> 운동을 시작한 계기는 제가 데뷔하고, 어, 한 반년 만에 몸뚱이가 심각하게 고장이 났었습니다. 근데 연재는 해야 했고, 음, 그렇게 일을 하다가 화장실을 가던 길이었는지 냉장고에 마실 걸 가지러 가던 길이었는지 아무튼 가다가 갑자기 바닥에 쭈그려 앉아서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어, 나 죽겠는데. <laughs> 그냥 아, 죽을 것 같이 힘들어 같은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어, 일 년 안에 나 죽는다. 어, 일 년 안에 죽는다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었습니다. 그때의 공포가 아직도 남아있어요. 그래서 십오 년도에 이제 포괄레인저 시즌 원을 마무리하고 아는 동생이 체육관을 다니고 있었는데 거기에 두세 달 다니다가 또 보통 작가는 작품 준비 기간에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더 등록은 못하고 아쉬운 대로 이제 운동장 막 하루 열 바퀴씩 뛰다가 이렇게 연재를 준비했었는데, 그러고 포가투에 들어가면서 운동을 못하게 되었지만 그래도 한 게 있다고 비교적 컨디션을 유지하면서 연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해인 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저것 다 했었어요. 격투기로 시작해서 헬스, 달리기, 자전거, 지금은 크로스핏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혼자서 마라톤도 뛰어봤고요. 이렇게 사니까, 어, 데뷔 전에는 체중이 오십 킬로그램 중반대였었는데 오십오? 오십육? 지금은 칠십 킬로그램가 넘습니다. 칠십일, 이 왔다 갔다 하고 있고 한 십오 킬로그램가 쪘죠. 사진을 보여드리면 이때가 여리여리 <laughs> 하던 시절이었고, 쑥스럽지만 이거 첫 바프 때인데, 어, 이때 뺀다고 빼서 수분 조절까지 하니까, 어, 너무 꼴보기 싫었었어요. 사진은 그나마 오일을 발라서 광택이 나니까 괜찮아 보이는데 저때 꼴이 미러였습니다. 실제로 그 뭐지 다이어트 한 사람들 보면은 굉장히 안타까워요. 아파 보입니다. 약간 그때 하, 나 운동해도 가진 근육이 별로 없구나 하고 허탈해 했었는데 저렇게 다이어트 된 상태가 오십팔 킬로그램였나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십 년 전에는 오십오 킬로그램 정도가 평시 상태였는데 이제는 아무리 굶어도 뭐 오십팔 킬로그램구나 하고 생각하니까 조금 뿌듯하기도 했죠. 아야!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제가 일주일에 열 시간 가까이 운동에 쓰고 있는데 차라리 그 시간에 작업을 더 하는 게 더 좋은 결과물을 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했었지만 일단 비실비실 하던 때로 돌아가고 싶진 않고, 운동을 하면서 사람의 움직임에 대한 이해도가 깊어졌습니다. 운동을 안 했으면은 지금보다 그림 더 못 그렸을 거예요. 어, 표현 수준이 지금보다 낮았을 겁니다. 그거 말고도 운동을 통해 얻은 통찰 같은 게 있어서 가치 있는 투자라고 생각하기로 했고, 어, 지금은 <laughs> 미래의 병원비를 아낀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득, 어, 데뷔하자마자, 제가 데뷔하자마자 큰 돈을 만졌다면은 이렇게 살지 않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 그때 당시 저는, 아, 일단 정신머리가 썩어, 썩어가지고 큰 돈을 만졌다면은 엉망이 됐을 겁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이게 일한 것에 대한 결과물이 불만족스러우니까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뭐 운동이랑 다른 공부를 열심히 한 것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때 현실의 맛을 봐서 하, 다행이다, 다행이구나 싶다가도 어, 이제는 그래도 돈을 많이 벌어야 하는데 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지난 십 년을 생각했을 때 이렇게 하면 더 잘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분명 있긴 하지만 어, 착실히 잘 산 것 같아서 뿌듯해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돌아보면 나는 그때 뭐가 부족했고, 음, 이제는 어떻게 채워나갈 것인가 라는 반성을 해보자면 조급함이 제일 문제였었습니다. 싸움기 일 화에 나오는 대사이기도 한데 조급하면 모든 걸 망친다라고 저 인물이 말하는 게 사실 제가 저한테 하는 잔소리였거든요. 팔 년 전에도 제가 조급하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전혀 안 고쳐졌죠. 이게 기획 단계에서 충분한 고민이 필요했었는데 돈을 벌려면은 어쨌든 빨리 연재에 들어가야 하다 보니까 뭔가 항상 주먹구구식으로 연재를 시작한 것이 큰 아쉬움입니다. 그리고 다른 문제, 고집. 제가 개똥고집이거든요. 왜 고집이 세졌나 생각해보면 일단 이 직업군은 이게 성적표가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뭐 인기 순위든 뭐 랭, 뭐든 아무튼 랭킹을 쉽게 볼 수 있죠. 그래서 그걸 아무나 볼 수 있다 보니까 주변에서 잔소리를 엄청 합니다. 조금 억울한 지점은 작가가 대박을 못 치면 문제가 있는 줄 알아요. 그냥 무난무난하게, 어, 직장인들처럼 잘 먹고 살고 있는데 여기저기서 잔소리를 <laughs> 엄청 합니다. 사람을 이제 복권 취급하는 건데, 근데 뭐 저도 대박을 꿈꾸며 들어왔기 때문에 음, 뭐 잔소리해도 그러려니 하는 편이에요. 그래도 저런 잔소리를 듣다 보면 사람은 저항심이 생깁니다. 그리고 제가 좀 순응하는 성격은 아니거든요. 개기는 편이어서. 그래서 그래도 이제 잔소리와 조언을 구분하며 들었어야 했는데 그냥 다 안 들었던 거죠. 그래서 반대로 행동했습니다. 단순하게 저항한 거죠. 예를 들자면 요즘 학원물이 유행한데 하면은 괜히 주인공을 군대 다녀온 예비군으로 만들고, 요즘은 <laughs> 사이다를 줘야 한다라고 하면은 에이 고구마나 먹어라 하고 괜히 답답한 전개로, 그리고 주인공은 잘생기고 이뻐야 한다 하면은 또 괜히 못생기게 그리고, 회귀물이 유행한데 하면은 현실을 긍정하는 작품을 만들겠다라면서 뭐 제가 하고 싶은 걸 한 게 아니라 단순히 반대로만 접근했던 거죠. 이것을 십 년 만에 깨달았습니다. 나는 왜 이런 인간인가 하고 또 고민을 해봤습니다. 저런 의견대로 움직이면은 통제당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통제당하기 싫어서 저항심이 생긴 건가 싶었거든요. 이제 보통 이럴 땐 유년기로 갑니다. 어, 제 어렸을 때 부모님이 농사를 지으셔서 제 마음대로 놀고 다녔거든요. 뭐 터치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집에서 강요나 압박 같은 것도 없었고 어지간해서는 혼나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집에 불 정도는 내야 이제 아버지께서 몽둥이를 드시는 정도. 그래도 때리시진 않았습니다. 몽둥이 드시기만 하고. 그때 화장실을 태웠었는데. 그래서 내 마음대로 좀 자유롭게 살아서 타인의 의견을 안 듣나? 이런 그런 생각을 했는데 조금 더 고민을 해보니까 그냥 공부 안 해서 <laughs> 그런 거더라고요. 멍청해서. 아는 게 없으니까 지식은 저한테 공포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지식을 받아들인다라는 거는 제 세계에 변화를 준다는 것인데 그게 어떻게 보면 나 자신을 부정하는 것이기도 하거든요. 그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지식을 거부했던 것 같아요. 그렇다고 공부를 안 한 건 아닙니다. 공부를 해도 제가 그 지식을 존중하지 않았던 거죠. 왜 존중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또 해보면 그냥 싸가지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제 생각보다 그렇게 예의 있는 사람이 아니었던 거죠. 소심해서 티가 잘 안 났을 뿐. 그 똑똑한 사람들이 합의한 많은 지식들을 존중할 줄 모르는, 그러니까 지식은 사람이 만든 거니까 그 인간에 대해서 존중할 줄 몰랐던 그냥 싸가지 없는 놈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저 스스로 재사회화를 하는 중이에요. 착해지려고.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싸가지가 없어서 지식을 존중하지 못하고 조언을 들으면 반대로만 행동했었다. 십 년 동안. 뭐 십 년이 뭐야. 제가 올해로 만 서른여섯 살이거든요. 삼십육 년 동안 그렇게 살았다. 예, 부끄럽네요. 그래도 이렇게 돌이켜보니까 앞으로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기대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계획, 일단 불멸의 투기를 올해 완결하고 싶은데 힘들 것 같아요. 완결하고 싶은 이유는 아, 지금 작업 방식이 너무 힘듭니다. 너무 비효율적인 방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걸 보조 작가님 구해서 나눌 수 있는 작업도 아니고 그래서 빨리 좀 정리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고 대충 하겠다는 뜻은 아니고 지금 일주일에 쉬는 날이 없습니다. 그리고 틈틈이 차기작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백희범의 회귀물입니다. 제가 과거에 거부했던 요소를 다 때려 넣은 회귀, 학원, 사이다 요소 다 들어간 그런 내용을 그릴 것 같고요. 근데 또 포괄을 하게 되면은 너무 제 세계에 매몰되는 것 같아서 이걸 해야 하나 좀 찝찝한 면도 있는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제 세계를 견고히 할 필요도 있는 것 같은데 하는 생각도 들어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서유기입니다. 요즘 갑자기 서유기에 꽂혀서 대충 서쪽 여행을 끝낸 손오공이 이제 부처가 되지 않고 현대 시대를 살고 있다라는 컨셉으로 러프하게 틀은 짜놓은 상태예요. 뭘 하든 차기작은 한 일주일에 사 일만 일을 하는 주 사 일 노동을 지망하며 기획할 것입니다. 십 년 동안 너무 일만 해서 억울해서라도 놀 시간을 만들 거예요. 운동하는 이유 중 하나가 나중에 나이 들어서 놀 때 아파서 못 놀면 개억울할 것 같아가지고 신나게 놀려고 운동하는 것도 있습니다. 끝으로 십 년 동안 어, 만화로만 먹고 살 수 있었던 것은 다 독자님들 덕분입니다. 빈말이 아니라 배도 때부터 지켜봤다라는 댓글을 볼 때마다 매우 감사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숫자가 아니거든요. 제가 머리가 좋다면 한 분 한 분 다 기억할 텐데 그러지 못해 죄송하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괜한 반항심으로 스토리를 무리하게 썼었는데 그거를 너그럽고 재밌게 봐주신 것에 대해서 매우 감사합니다. 한편으로는 그렇게 청개구리처럼 이야기를 풀어나갔는데도 이 정도로 많이 봐주시는구나 싶습니다. 앞으로는 공손하게 작업하겠습니다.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할게요. 저는 제 미래를 기대합니다. 데뷔 백 주년을 기대하며 안녕.